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게 도움을 주는 사람 세모도사입니다. 자, 어저께는 축구는 역시나 <laughs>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상처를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. 역시나 작은 경기가 있을 때는 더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게 생각이고요. 실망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내일 주말에 있을 모든 축구 경기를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그 구매율로만 지금 해드릴 텐데 참고 잘 하셔가지고 일단은 초안이니까 잘 보시고 생각이 일치하시는 건 미리 마킹을 하셨다가 나중에 배팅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자, 분데스리가 먼저 갑니다. 자, 마인츠 대 하이덴하임 이 경기를 보시면요. 국내는 이제 하이덴하로 갑니다. 국내는 이상하게 하이덴하임 프렌승으로 갑니다. 하이덴하임 프렌승으로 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해외는 이게 웃긴 게 마인츠로 가고 있어요. 마인츠로 가고 있다. 그럼 어떻게 한다? 저는 이런 경우에 저는 프렌으로 바로 보는 게 낫지 않나 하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자, 보훔 대 베를린 경기입니다. 240, 305, 232. 240 배당이 왔을 때는 반대로 가라. 이런 설도 있어요. 근데 자, 이 경기를 어떻게 팔리고 있냐 보면은 지금 국내에서는 보훔 프렌승이 많이 팔리고 있고요. 해외에서도 보훔 프렌승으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이 경기 보훔 프렌승의 역배 한번 보는데요. 안전하게 프렌으로 봅니다. 아우구스부르크 대 도르트문트 경기입니다. 174. 자, 이 경기도 보니까 365, 305 배당이 나왔어요. 그러면 365, 305 배당은 거의 무가 한 번씩 뜨는 배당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국내는 도르트문트 쪽으로 38% 대신에 무가 36% 팔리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해외는 뭐 아우구스부르크 프렌으로 팔리고 있습니다. 이 경기 종합적으로 봤을 때 햇무나 헨승, 햇무나 무로 보이는데 저는 아우구스부르크 프렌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름슈타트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입니다. 199, 300, 270 배당을 받았어요. 이 경기는 국내는 볼프스부르크가 많이 팔리고 있고요. 해외는 다름슈타트 프렌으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이 경기 다름슈타트 프렌승으로 보는 게 맞지 않는 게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라이프치히 대 호펜하임 경기입니다. 133, 3, 440, 510, 133 배당. 농구에서는 조금 이게 역배로 터지는 배당이죠. 어제 원주TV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근데 축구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구매율 한번 볼게요. 호펜하임 29% 라이프치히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해외에도 라이프치히 급격히 올라가고 있어요. 이 경기 라이프치히 승에 마이너스까지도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1월 중순까지는 1, 3, 2, 1, 2 배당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프라이부르크 쾰른 경기입니다. 166 상수 배당이 나왔어요. 농구에서는 들어오는데 축구에서는 잘 안 들어오죠. 자, 이 경기를 보시면은 국내는 45%, 해외도 40, 해외는 61% 굉장히 많이 팔립니다. 이거 프라이부르크 승사이드로 살짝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렇게 많이 팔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그다지 배당 차이가 별로 없다는 것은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레버쿠젠 대 프랑크부르크 1, 2, 5 배당입니다. 이 경기는 국내는 48%, 해외는 72%까지 올라갔어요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레버쿠젠 프렌성 사이드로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에른 뮌헨 대 슈투트가르트 경기는 지금 해외 구매율이 아직까지 미흡한 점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. 129 배당이 일단은 참고 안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가 있습니다. 프리미어 리그로 한번 가볼게요. 어딨노? 여기 있네. 자, 뉴카슬 대 아니, 본머스 대 루턴타운 경기인데 국내 49%, 해외 52%. 근데 해외는 국내가 지금 23%에서 해외가 31%, 루턴타운 프랭승이 올라가고 있어요. 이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240은 반대로 가라. 본머스 승에 마인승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. 첼시 대 셰필드 경기입니다. 114 배당 안 하는 게 낫겠죠. 이거 이제 첼시 강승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승에 해무로 나옵니다. 맨시티 경기도 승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뉴카슬 대 풀럼 경기 161, 345, 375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국내 43%, 해외 55%. 그래서 뉴카슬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번리 대 에버튼 경기입니다. 310, 315, 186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국내는 지금 웃긴 게 국내는 지금 해외는 지금 프렌으로 조금 많이 팔리고 있고요. 지금 국내 해외 또 통틀어서 똑같이는 에버튼이 이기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왜 어디까지 올라갔다? 해외가 지금 62%까지 올라갔어요. 근데 또 배당 봐봐. 배당이 조금 이상하다는 거예요. 이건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 315 배당이 났잖아요. 자, 아스날 대 브라이튼 경기 133 배당 또 나왔어요. 동일 배당이 나오는 거 묵지 말라고 100번 말씀드렸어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경기 브라이턴 프렌승을 일단 찍어보고요. 이거 왜냐면 저는 이거 209 배당이 잘 들어왔거든. 209 배당이 잘 들어왔었어요. 잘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나왔을까? 일단 아스날 승 일단은 찍어둘게요. 브렌트퍼드 대 아스톤빌라 경기입니다. 295, 49 배당 나왔어요. 자, 브렌트퍼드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.
자, 웨스트햄 대 울버햄튼 경기예요. 195, 320, 285, 285 또 나왔어요. 또 사고 배당 나왔어요. 이 경기도 보니까 울버햄튼이 많이 팔려야 되는데 그렇진 않다. 해외도 그렇고 지금 웨스트햄으로 몰리고 있는데 195 배당이 잘 들어온다. 195, 17, 197 잘 안 들어왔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일단은 보류하고 285가 역배가 잘 나온다는 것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. 리버풀 대 맨유 경기 1-2-1, 이 경기 리버풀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프랑스 리그로 갑니다. 르아브르 대 니스 경기, 지금 국내는 니스, 해외는 르아브르 프렌승이 올라가고 있지만 여전히 그래도 니스가 좀 많이 팔리고 있다. 이 경기 물어보고요. 르아브르 프렌승 한번 찍어봅니다. 랑스 대 랭스 경기에 173, 325, 345 배당을 받았어요. 국내 해외 통틀어 모두가 랑스 쪽으로 많이 팔리고 있고, 승무패 가시는 분들 만약에 이게 있다고 치면 잘 확인 안 했습니다. 승무로 가보시기 바랍니다. 낭트 대 브레스트 경기예요. 낭트 대 브레스트. 이 경기는 국내는 브레스트가 많이 팔리고 있고 해외는 낭트 프렌승으로, 해외는 낭트 승으로 국내는 브레스트 프렌승으로 많이 팔리고 있어요. 그러면 브레스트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리앙 대 스트라부르 경기에 217, 295, 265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국내는 무, 해외는 로리앙 쪽으로 많이 팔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나눠 먹기 같은데 저는 이 경기 144면 가볼만 하지 않나 생각을 그냥 해봅니다. 메스 대 몽펠리에 경기입니다. 285 배당 또 나왔어요. 자, 국내는 무가 떴고요. 해외는 메스 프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톨루즈 대 스타트렌 경기입니다. 285 또 배당 또 나왔어요. 이 경기는 무로 일단은 많이 팔리고 있고 해외는 지금 또 톨루즈 쪽으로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마르세유 대 클레르몽 경기입니다. 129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를 보시면 마르세유가 앞전에 경기를 하고 와서 힘이 없었긴데 이 경기 구매율이 지금 좀 반대로 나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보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의심적인 부분이 납니다. 왜냐면은 지금 6565 같은 게 나왔잖아. 에? 자, 릴 대 근데 마르세유가 해외가 64%까지 올라갔어요. 이는 배당에도 불구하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릴 대 파리 생제르맹 경기에 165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 파리 생제르맹 쪽으로 몰릴 수 있겠지만 지금 해외는 여기 릴 프렌이 10% 이상 더 올라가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라리가 한번 보겠습니다.
셀타비고 대 그라나다 경기예요. 여기 152, 355, 430 배당을 받았는데 204 배당이 나왔어요. 그래도 좀 들어오는 배당이었는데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국내는 셀타비고 승무, 해외도 셀타비고 승무로 팔리고 있습니다. 셀타비고 승으로 가도록 하는데 일요일 배당이 잘 안 들어왔었는데 의심은 한번 해봅니다. 자, 빌바오 대 AT 마드리드 경기입니다. 국내 해외 다 빌바오 쪽으로 몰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국내 해외 다 빌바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세비야 대 헤타페 경기입니다. 165, 315, 395. 이 경기는 국내는 무, 해외도 무, 이거는 무로 보고 헤타페 프렌승으로 보겠습니다. 발렌시아 대 바르셀로나 경기입니다. 이 경기 해외는 바르셀로나, 국내는 바르셀로나, 해외는 바르셀로나이지만 프렌이 조금 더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209 나왔어요. 그래서 발렌시아 프렌승 일단 찍어둡니다. 알메리아 대 마요르카 경기입니다. 자, 이 경기를 보시면은 마요르카 42%, 국내는 많이 팔리고 있고 해외는 알메리아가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이거 마요르카 프렌승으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소시에다드 대 베티스 경기예요. 이 경기는 또 해외가 또 이상하게 팔리고 있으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참고할게요. 이상해요, 이것도. 라스팔마 대 카디스 경기예요. 이 경기는 보시면은 173, 300, 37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지금 국내 해외 통틀어서 라스팔마가 많이 팔리고 있지만 해외가 카디스 프렌이 굉장히 많이 팔리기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카디스 프렌으로 봅니다. 레알 마드리드 안 하겠습니다. 112 배당, 116 배당을 안 할게요. 당연히 레알로 가시겠죠. 근데 레알 지금 해외가 6% 이상 떨어지고 있다는 거 말씀만 드릴게요. 자, 네덜란드 경기로 갑니다. 위트레이트 대 발베이크 경기예요. 국내는 지금 위트레이트 쪽으로 많이 팔리고 있고 해외는 더 급격히 위트레이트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위트레이트 승 보도록 하는데요. 지금 204, 240 배당은 반대로 가라 이게 떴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엑셀시오르 대 고어헤드, 제가 말씀드리는 거 혹시 적어두시고 외우십시오 나중에. 자, 엑셀시오르 대 고어헤드 경기예요. 무가 많이 팔리고 있고 국내에서는 해외도 무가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엑셀시오르 프렌승으로 봅니다. 헤레벤 대 폴렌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국내는 53%, 해외는 77%, 이건 완전히 몰빵으로 몰아주기인데요. 헤레벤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08 배당이 나온 알메르 시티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국내는 알메르 시티 좀 근소하게 앞서가고 해외는 물어보고 있습니다. 비테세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라클레스 대 페예노르트 경기로 갑니다.
해외는 페예노르트, 국내도 해외 페예노르트. 근데 해외가 이상하게 헤라클레스 프렌승이 11% 이상 올랐다는 거 말씀만 드릴게요. 스파르타 대 그럼 해무겠죠 당연히. 자, 스파르타 대 트벤테 경기 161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일단은 이거 보류할게요. 이것도 이상하게 나오네요. 트벤테가 국내는 46%, 해외가 45% 떨어졌어요. 그러면 근데 그 해외에서는 트벤테 승무로 가라는데 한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아약스 대 즈볼러 경기 당연히 아약스 승에 해무 가겠죠. 알크마르 대 아인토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아인토벤 승 가고 있는데 해외는 알크마르 프렌승이 12% 올랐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세리 마지막까지 왔습니다. 아, 진짜 죽겠다. 네. <laughs> 레체 대 프로시노. 자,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게 요리사들은 말씀을 잘 안 하잖아요. 그죠? 레체 대 프로시노 경기 국내는 레체 승무로 팔리고 있고 해외도 레체 승무로 팔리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나폴리 대 깔리아리 경기입니다. 이 경기 국내 해외 전부 나폴리로 팔리고 있습니다. 자, 토리노 대 엠폴리 경기는 145 배당을 받았고요. 국내 해외 전부 다 토리노 쪽으로 팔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좀 그렇다. 자, AC 밀란 대 몬차 경기 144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 국내고 해외가 AC 밀란이 많이 팔리고 있지만 이상하게 217 배당 조심하시고요. 몬차 지금 프렌승이 굉장히 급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피오렌티나 대 베로나 경기는 국내는 피오렌티나 48%, 해외는 55%, 피오렌티나 승으로 봅니다. 우디네세 대 사수올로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우디네세 대 사수올로 경기를 가시면 이 경기를 국내 해외 전부 다 물어보고 있습니다. 우디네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사수올로 프레로 봅니다. 볼로냐 대 AS 로마 경기입니다. 이 경기 37% 볼로냐, 지금 해외도 볼로냐 쪽으로 팔리고 있습니다. 볼로냐 승으로 볼게요. 라치오 대 인터밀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인터밀란 쪽으로 국내는 많이 팔리고 있는데 해외는 급격히 지금 라치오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라치오 프렌승으로 찍어두겠습니다. 여러분 참고 잘 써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